할게요. 3학년 사회예요. 영역과 영역 갈등 보도록 하죠. 우리나라 영역 보도록 할게요. 우리 6학년하고 중학교 때 배웠던 거죠. 영역은 주권이 미치는 범위예요. 그죠? 영토, 그죠? 뭐 한반도와 그 부속 국가다, 부속 도서다, 그지? 이렇게 얘기했었지. 6학년하고 중2 때. 또 영해는 뭐 그 섬들, 제일 바깥쪽에 있는 섬이나 육지를 다 직선으로 연결해. 그지? 걔가 뭐라 그랬지? 기선? 기선으로부터 12해리 거기까지가 영해. 그지? 그 다음에 영공은 영토나 영해의 그 위쪽 부분을 우리 영공이라고 그러죠. 자, 면적이 넓은 국가 러시아, 캐나다, 중국, 미국, 브라질. 천연자원이 풍부해요. 발전 및 개발 잠재력이 아주 높아요. 면적이 좁은 국가, 그죠? 4.4제곱킬로미터인가? 바티칸 시티, 모나코, 룩셈부르크, 카타르, 싱가포르 다 잘 사는 나라네요. 엄청. 그죠? 그죠? 국토관리 및 방어를 위한 노력과 비용이 적게 들어요. 원형이나 정육각형 형태의 국가는 프랑스, 캄보디아, 국가 통치에 유리해요. 자, 영토 중앙에서 주변부까지의 거리가 비슷하기 때문이다. 이거 쓸 줄 알아야 되겠네. 그지? 남북방향, 칠레, 베트남 방어에 아주 불리해요. 그죠? 칠레 아주 길게 생겼잖아요. 내 지도. <clears throat> 그죠? 베트남. 베트남도 어딨어? 그죠? 길죠? 보라색, 그죠? 또 여러 개. 필리핀하고 인도네시아는 그죠? 국가 통치 아주 불리해요. 그죠? 섬이라서. 우리나라 여기 나오네요. 영토는 한반도와 부속도서예요. 22.3. 그죠? 남한 면적은 약 10만, 포르투갈, 헝가리랑 비슷해. 남북 길이는 약 1100, 동서는 300km. 자, 영해는 동해, 제주도, 울릉도, 독도, 최저 조위선을 기준으로 한 통상기선으로부터 12해리까지예요. 1해리는 1852m예요. 써놔라. 1해리는 1852m.
기선이라고 배웠었어요. 그동안 저학년 때는. 그리고 이 책은 처음 중3 책은 지금 올해 지금 처음 구경하는 거라 그랬어. 그죠?
예.
최저 조위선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바닷물이 가장 많이 빠졌을 때, 영토가 가장 넓어졌을 때죠. 그죠? 그 해안선을 최저 조위선이라고 그래요. 최저 간조선이라고도 해요. 최저 조위선, 최저 간조선 같은 말이에요. 자, 황해 남해 가장 바깥쪽 위치한 섬을 연결한 직선기선, 직선기선으로부터 12해리에요. 통상기선. 최저 조위선을 기준으로 하는 선으로 섬이 적고 단조로운 해안을 할 때는 통상기선. 그 다음에 섬이 많아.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섬을 직선으로 연결한 선이에요. 그죠? 섬이 많고 복잡한 영해를 정할 때 적용해요. 대한해협의 경우 일본과 인접해 있어 직선기선으로부터 3해리, 직선기선으로부터 3해리, 12해리가 서로 침범할 경우 얘기하는 건가 봐요. 맞아? 자, 직선기선, 통상기선 같은 게 있네요. 배타적 경제수역, 영해 기선으로부터 200해리에 이르는 수역 중에서 영해를 제외한 데를 배타적 경제수역이라 그래요. 연안국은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천연자원의 탐사, 어업활동과 같은 경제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배타적 경제수역은 국가의 영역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국가의 선박과 항공기가 자유롭게 통행할 수가 있어요. 배타적 경제수역이에요. 자, <clears throat> 영공은 수직 상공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영역을 둘러싼 국가 간의 갈등 볼게요. 원인은 돈 때문에 그래요. 대륙이나 해양에 매장된 자원 때문에 그래요. 배타적 경제 수역을 둘러싼 갈등 때문에 그래요. 역사적 배경이나 민족이나 종교의 문제, 국경선과 민족 부족의 경계선이 불일치해요. 아프리카는 유럽 열강에 의해서, 그죠? 국경선이 설정됐어요. 그죠? 좀 열받는 거죠. 또 민족과 종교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구 유고슬라비아. 자, 자료 3번 한번 먼저 봐. 아프리카의 국경선. 아프리카의 국경선은 2차 세계대전 후에 유럽 열강으로부터 독립하면서 열강이 정한 국경선, 민족, 부족 경계선이 달라서 국가 간의 영역 갈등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세계 영역 갈등 지역 볼게요. 저 지도에 자료 4번에 있는 거네요. 센카쿠 열도 볼게요. 풍부한 천연자원이 있어요. 해상교통로로도 좋고요. 군사적 요충지를 확보하기 위한 누구랑 누구? 중국과 일본이 자원이라든가 여러 요충지기 때문에 그래. 센카쿠 열도 여기에요. 그죠? 그 다음에 쿠릴 열도. 쿠릴 열도의 최남단 4개의 섬에 대한 일본과 러시아의 갈등이에요. 쿠릴 열도 여기에 일본하고 러시아. 그 다음에 난사군도 볼게요. 천연자원, 그 다음에 뭐예요? 해상교통로, 군사적 요충지, 남중국해의 주변, 중국, 베트남, 타이완, 필리핀, 말레이시아, 브루나이가, 그죠? 애매하게 아마 거리가 다 같을 거야. 뻔해. 그죠? 거리가 다 주장할 만할 거야. 그 다음에 서사하라 볼게요. 서사하라의 독립 요구와 모로코의 불인정으로, 그죠? 얘네는 독립하려고 그러고 모로코는 인정 안 해주는 거예요. 서사하라. 그죠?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좀 찾아봐야 되겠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카슈미르 지역, 인도랑 파키스탄 간의, 그죠? 국경선 획정 문제. 어디? 여기랑 여기? 여기였던가? 카슈미르 지역. 이 중국 있는데 여기라고 그랬었지? 한번 예전에도 한번 대충 봤던 것 같았는데. 너네 시간에 나왔냐? 아닌가? 여기일 거예요.
팔레스타인 지역, 이스라엘하고, 그죠? 주변 아랍 국가 내 팔레스타인, 여기 이스라엘인데 몰아놨어요, 걔네들. 영역 갈등의 해결 방안은 대화와 협상을 하면 돼요. 평화적 해결을 노력하면 되겠죠. 이게 될까? 이게 돼? 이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그지?
예.
힘 있는 새끼가 결국 이기는 거야. 힘 있는 새끼가 조금 다 갖고 조금 양보하는 거일 뿐이야. 그지? 국제기구를 통한 해결. 국제기구가 뭘 해줘? 해당 국가 간의 해결이 중요하지. 그지? 응? 뭐 IS 뭐 이렇게 뭐 싸우고 뭐 그러는 거 보이잖아. 그죠? 그걸 뭘로 해줄 수 있어, 그거를? 그냥 테러 집단이라고만 해버리고 바로? 참. 카슈미르 한번 더 찾아볼게요. <clears throat> 어딨니? 네이버. 음? 뭐야? 저거 아니죠. 네이버를 누르는 와중에, 그지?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히말라야 산맥 서쪽 끝부분에 있는 지금 이 네팔 걸린 데가 완전한, 그죠? 히말라야 산맥이잖아, 그지? 서쪽 끝부분이니까 여기 부분일 거야, 그지? 응? 여긴데 자세하게 보도록 하죠.
안 보여. 깜깜해졌노? 거기에 지금 인도 국경, 파키스탄 국경, 그 위에는 중국이 있고 이쪽은, 그지? 그게 있어요. 여기는 파키스탄, 여기 인도, 여기는 중국이요. 인도, 파키스탄, 중국과 동시 국경을 접하고 있어요. 현재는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 분쟁이 이루어지고 있대요. 역사적 배경. 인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종교예요. 4대 문명 발상지로 인도는 불교, 힌두교예요. 힌두교도 있지만 이슬람교까지 들어왔었죠. 우리 배웠었죠. 지배층인 힌두 세력이 인도 본토를 차지하고 불교 세력은 오늘날의 스리랑카, 실론섬으로, 이슬람 세력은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쪽으로 갔어요. 파키스탄하고 방글라데시 쪽으로 갔어요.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는 원래 파키스탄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독립했으나 국토가 분리되어 있는 데다가 방글라데시 지역에는 끊임없이 독립운동을 해서, 그죠? 방글라데시가 파키스탄으로부터 독립을 했대요. 원래는 같은 거였는데, 카슈미르 지역 주민의 대부분이 파키스탄에 편입될 것을 요구했으나 인도의 영토로 편입되면서 영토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원래 파키스탄에 들어가야 되는데 땅은 인도 땅이 되는 거야. 구성원들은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해 10월에 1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을 시작으로 인도의 네루 대통령이 죽은 다음 발발한 인도 파키스탄 전쟁, 그리고 방글라데시 독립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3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 연이어 발생했대요. 3차 전쟁에서는 파키스탄으로부터 독립하고자 했던 서파키스탄, 지금의 방글라데시와 인도가 연합하면서 방글라데시로 독립한 거예요. 아, 읽기도 귀찮다. 아무튼 또 아까 이스라엘 안에, 그지? 팔레스타인.
지도가 정확하게 가자지구. 여기에다가 뭐 하는 거야, 여기? 여긴가? 지도를 어떻게 봐야 되더라? 이건 다시 찾아볼까요? 팔레스타인 지역. 이건 대충 봤지? 응?
네.
팔레스타인. 지도를 여기에다 모아놨나 보지? 여기가 지금 이스라엘이야. 일단 국토는 다 이 노란 게. 응? 레바논, 시리아, 요르단, 이집트랑 지금 하고 있어. 사해를 격하고 여기에는 그 유명한 예루살렘이 여기 들어와 있는 거야. <coughs> 연두색이 팔레스타인의 영토래요. 말이 그렇지 지금 얘네가 얘 여기다 몰아놓고 있는 상황이고 다 죽일 수는 없잖아, 그지? 맞아?
네.
그래서 그냥 이러고 뭐 싸우고 있는 거야. 그럼 말이 싸우는 거지 이스라엘이 일방적으로 학살하는 거 아니냐? 응? 얘네는 발악하는 거고 안중근 의사처럼. 맞아?
음.
아무튼 원장님이 이거 무슨 테러 집단이라고 그러고 그러는 거 보면은 다 싫어. 이쪽에서도 하는 거 보면. 얘네는 그거랑 좀 틀리지만 같이 테러 뭐 이래 안 그랬으면 좋겠어. 안중근도 무슨 테러범이냐 그럼? 똑같이 민족의 존폐를 걸고 나라를 되찾으려고 목숨 걸고 싸우는 애들을 갖다가, 그지? 빤히 그 못된 거 보이잖아, 그지? 그게 말이 돼? 몇천 년 만에 찾고선 그 지랄하고 미국에서 시리아, 이라크 뭐 이런 거 이렇게 막, 응? 또 러시아랑 편갈라 가지고 정부군 반정부군 해서 막 무기 대주고 그러잖아. 자기네 힘싸움 하는 데 아니야. 자기네 석유 어떻게 하면 뺏어먹고 뭐 좀 힘 좀 과시하려고. 자.